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월 칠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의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은 언약 백성인 우리에게 약속하신 평강을 내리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주님의 대제사장적 기도 중 교회를 위한 기도를 소개합니다. 요한은 주님의 기도를 인용해 교회가 무엇인지를 이십 절 말씀을 통해 소개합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여기서 이 사람들이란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주님과 함께 성만찬에 참여하고 주님께로부터 다락방 강화를 들었던 주님의 제자들, 가룟 유다를 제외한 주님의 순수한 제자들을 가리킵니다. 아, 본문에서 주님은 주님의 이 순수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데요. 아, 주님의 기도의 범주는 이 사람들을 넘어 아, 이들의 말로 말미암아, 즉 복음 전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은, 믿는 모든 사람들까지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을 주와 구주로 믿어 구원받게 된 모든 사람들을 가리켜 교회라고 부르는데, 주님은 지금 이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시공을 초월하는 교회를 우주적 교회, 보편교회라고 부릅니다. 특정한 지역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교회를 local church, 지역교회라고 부르는데요. 우리 안천교회는 안영동에서 지역교회를 이루는 보편교회의 일원인 교회입니다. 주님은 우주적 교회, 보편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뿐 아니라 우리 교회 같은 지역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교회를 위한 주님의 기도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이십일 절 상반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도 같은 기도가 이어집니다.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주님은 지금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나를 믿고 따르는 순수한 제자들 뿐 아니라 그들의 전도를 통해 나를 믿게 된 교회, 우주적 교회뿐 아니라 지역교회의 성도들 모두가 하나 되게 해 주옵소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바울은 교회를 몸으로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순간 모든 성도는 존재론적으로 그리스도의 몸이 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거대한 유기체의 일원인 것입니다. 나도 그리스도의 몸이고 너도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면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미 하나입니다. 모두가 한 몸의 지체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주님의 기도는 좀 이상합니다. 나를 믿는 사람들이 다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존재론적으로는 이미 하나인데 하나가 되게 해달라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기도가 존재론적인 하나됨이 아니라 실제적인 하나됨을 위한 기도임을 알아야 합니다. 누가 뭐래도 부부는 한 몸입니다. 법적으로도 존재론적으로도 부부는 하나인데요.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하나 되지 못한 부부가 적지 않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누가 뭐래도 교회는 하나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모든 막힌 담을 허무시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 되지 못한 교회들이 적지 않습니다. 한국 교회 안에 장로교단만 이백오십 개가 넘습니다.
지역 교회들 중에는 목사파니 장로파니 권사파니 집사파니 분열하고 갈등해서 초토화된 교회들도 적지 않습니다. 분열과 갈등까지는 아니지만 뒷말, 험담, 시기, 때론 무관심으로 얼룩진 것이 교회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존재적으로 본질적으로는 하나이나 실제로는 하나되지 못한 교회, 하나됨을 부인하고 외면하는 교회를 주님은 내다보셨고 그래서 하나됨을 호소하며 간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가 실제적인 하나됨을 회복해야, 회복해야 하는 이유를 주님은 이십삼 절 하반절에서 다음과 같이 밝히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주님은 교회를 통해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리기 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며 이 세상의 왕이심을 선포해야 하는 신적인 기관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주님은 교회에게 천국 열쇠를 맡기신 바 있습니다. 교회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교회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놀라운 권세를 주님이 교회에 위임하신 것입니다. 교회는 위대한 기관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면 교회는 그리스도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교회가 분열하고 갈등하며 다투고 차별한다면 교회는 더 이상 그리스도의 영광도 그리스도께서 위임하신 위대한 권세도 발휘하지 못하는 초라하고 걱정스러운 존재로 전락해버리고 말 것입니다. 맛을 잃은 소금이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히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세상이 아버지의 영광을 알지 못할 때 예수님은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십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어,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해도 예수님은 아버지를 아셨고 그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충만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영광을 세상에 나타내셨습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보면서 아버지의 영광을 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세상도 똑같이 하나님의 영광, 예수님의 영광, 성삼위 하나님의 영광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런 세상을 위해 주님의 교회를 불러 세우셨습니다. 주님은 탁월한 몇몇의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지상의 교회를 통해 성삼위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 교회는 성삼위 하나님을 알아야 하고 성삼위일체의 영광을 알아야 합니다. 아, 다시 이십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성삼위일체의 영광으로 충만할 때 교회는 실제적인 하나됨을 이루어 성삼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삼위로 존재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하나님이 서로 다른 하나님이십니다. 삼위 하나님은 서로 다른 분이시지만 한 하나님이십니다. 서로 다르심에도 불구하고 지극한 사랑과 하나됨 가운데 창조와 섭리, 구속의 역사를 완성하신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사는 교회는 서로 다름에도 불구하고 지극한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고, 그래서 복음의 영광과 성삼위일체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와 지상의 교회가 성삼위일체의 영광 가운데 온전히 하나 되어 분열과 갈등을 극복하고 성삼위일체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저희의 눈을 여시어 삼위 하나님의 하나 되심과 영광을 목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삼위 하나님의 하나 되심을 기억하며 지상교회와 안천교회가 온전히 하나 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실질적인 하나됨을 위해 더욱 성삼위 하나님의 하나 되심과 영광을 목도하며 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나타내며 사는 안천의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